자, 여러분, 오늘 이야기는 인생을 바꿀 마법에 대한 것입니다. 나는 왜 운이 없을까? 자문하거나 답답함을 느낀 적 있나요? 그렇다면 집중. 직장 동료의 실수를 용서했을 때 숨겨진 보물을 발견하는 놀라운 일이 벌어질 겁니다. 궁금하시죠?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채널 고정. 오늘 주제는 실수, 용서가 가져오는 보상입니다. 실수를 용서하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인간관계라는 힘을 간과하고 있습니다. 용서는 장기적으로 큰 이익을 가져다 줍니다. 그 이유와 실제 사례를 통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용서의 숨겨진 힘, 왜 보답으로 이어지는가? 왜 용서가 보답으로 돌아올까요? 몇 가지 심리적, 사회적 메커니즘이 있습니다. 신뢰 구축. 용서는 나는 당신을 믿는다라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예를 들어 프로젝트에서 동료가 실수를 저질렀을 때 격려한다면 신뢰감을 느낄 겁니다. 긍정적 감정의 전이. 용서는 용서받는 사람에게도 긍정적인 감정을 불러일으킵니다. 죄책감에서 벗어나 당신에 대한 호감으로 이어집니다. 팀워크 향상 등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평판 향상. 용서하는 모습은 인격적으로 성숙한 사람이라는 인상을 심어줄 수 있습니다. 리더십 역량을 강화하고 기회를 얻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팀원이 발표 자료를 삭제했을 때 어떻게 복구할 수 있을지 함께 고민한다면 그는 당신에게 감사하고 다른 팀원들은 당신을 존경할 것입니다. 용서의 기술. 어떻게 효과적으로 용서할 수 있는가? 용서가 왜 중요한지는 알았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용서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어떻게 효과적으로 용서할 수 있을까요? 몇 가지 팁이 있습니다. 감정 인정. 자신의 감정을 인정하세요. 나는 지금 화가 났다와 같이 솔직하게 표현하세요. 상대방의 입장 고려. 상대방이 왜 실수를 저질렀는지 이해하려고 노력하세요. 상황, 배경, 어려움 등을 고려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화 시도. 감정이 진정되면 대화를 시도하세요. 자신의 감정을 전달하고 상대방의 이야기를 경청하세요. 오해를 풀고 해결책을 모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비난은 금물입니다. 동료가 계약을 놓쳤을 때 무슨 일이 있었는지 물어보세요. 그는 개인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공감한다면 그는 당신에게 감사할 것입니다. 용서의 함정. 용서가 능사가 아니다. 용서가 항상 옳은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상황을 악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용서의 함정은 무엇일까요? 반복되는 실수를 반복한다면 무조건적인 용서는 성장을 가로막을 수 있습니다. 피드백과 교육이 더 효과적입니다. 실수를 지적하고 개선 방안을 제시하세요. 악의적인 행동, 고의적인 행동에 대해서는 용서가 능사가 아닙니다. 조직 분위기를 해칠 수 있습니다. 책임을 묻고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팀원이 마감 기한을 않는다면 용서하는 것만으로는 해결할 수 없습니다. 면담을 통해 문제의 원인을 파악하고 교육이나 훈련을 제공해야 합니다. 목표와 기대치를 설정하고 진행 상황을 점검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용서가 가져오는 보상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용서는 삶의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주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용서에는 함정이 있다는 것도 잊지 마세요. 상황에 따라 적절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용서 경험을 공유해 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